아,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추워. 얼른 이 성냥을 팔아야 돼.
와, 별 진짜 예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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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요.
뭐야?
저기요, 성냥 팔아주세요.
아, 저리 안 가?
제발요.
아, 바쁘다니까.
에, 제발요, 제발.
안 가, 저리야. 진짜 사람 바빠. 에이,
제발요.
으이, 그러면 이거나 먹어라, 씨.
뭐야?
이리 와봐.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아, 이시.
빨리 가, 썩 가자.
내 이름은 매소녀. 난 엄마 같다. 아, 추워. 추워. 제발요. 제발 성냥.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제발요, 성냥 팔아주세요.
아, 안 된다고. 두고 봐, 네 집을 부실 거야.
안 돼요. 아.
똑바로 해.
예.
아, 누가 살인 토끼인가? 이그.
아, 추워.
내가 도끼를 오늘 만들어 오겠어. 오늘 죽었어 너.
아, 추워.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너무 추워. 이런 구석에도 있는 것도 지긋지긋해.
애들이 나가 할머니 옷 방 뺏겼어.
제발 성냥 팔아주시면 안 돼요? 돈을 깎아드릴게요.
에이, 저리 안 가. 난 지금 금갑옷으로 입고 있단 말이야.
아, 얼른. 아,
뭐지? 뭔가 아주 아찔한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사주세요.
이거는 내가 하나다.
뭔데요? 네, 갑니다.
안녕.
어머나.
앉아.
아, 이걸로 여기는 따뜻한 옷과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가득 있다. 추워. 누구세요?
안녕? 네가 투명화를 먹었구나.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안녕? 안녕, 안녕. 우유 먹고 당장 생겨.
누구세요?
나는 하늘에서 온 요정 임라요정이라 해. 안녕. 먹을 거를 원하고 있었지?
<laughs> 네.
자, 이거를 먹고 이 갑옷도 써. 나 그럼 안녕.
왜 근데 63개만 주죠? <laughs> 맞다. 이거 성냥을 많이 쓰면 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많이 썼다. 아, 제발 좀 따뜻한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안녕. 이제 오게. 당장 우유 먹고 네 모습을 드러나 줄래? 우유 좀 먹어줄래? <laughs> 맞다.
이유가 없어요.
너는 아, 맞구나. 기다려봐라. 나는 마법사라서 뭐든지 다 소원해줄 수 있단다.
아, 추워요, 추워요, 추워. 그냥 이 집에 나갈래요.
저기 우유. 내가 새로운 집을 만들어줄게.
진짜요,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와봐.
어디?
자, 여기 맞지?
응.
자, 여기.
우유라도 지금 주세요.
자, 여기 집이 다 망가졌구나.
어떤 사람이 다 부시고 갔어요.
응, 그렇구나. 자, 일단은 배고프니까 이거 먹고 버텨.
이거 먹고 있어요.
우유 말고.
아!
어? 누가 너? 어? 뭐지?
최강의 방어구를 입고 있어요.
<laughs> 미안. 어머, 왜 연결이 왜 끊겼지? 뭔가 연결이 끊긴 것 같은데.
아, 추워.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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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왔구나. 여기 나무를 캐왔어. 나랑 못 맞구나. 그 대신 내가 집을 지어줄 테니 나랑 성냥을 교환하자꾸나.
진짜요?
내가 집을 지어줄게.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 대신 나랑 성냥으로 바꾸자. 나도 지금 성냥이 많이 필요하단다. 아니, 64개 주지 말고. <laughs>
아니에요. 필요 없어요, 저도.
자, 기다려보게. 내가 알아서 해줄게. 자, 기다려봐. 나는 마법사라서 하늘 날 수도 있단다. 쑥.
야, 일시정지.
자,
여기 어디야?
여기는 내가 아주 좋은 평지집으로 니 들어갔다. 들어가 버려.
네. 완전 좋다.
되게 아늑한 집이 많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 성냥은 고맙게 잘 받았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
정말 감사해요. 제가 같이 마중 나가줄게요.
성냥 많이 있으면 또 불러다오. 안녕.
네. 아, 성냥을 이제 많이 준비해야 되겠어. 성냥을 다 팔았으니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끔찍히지 말자. 기분 좋아하니까 나도 기분 좋다.
시정지지. 성냥 많이 챙겼네. 이제 성냥을 저기요. 저는 돈을 많게 해주세요. 왜 안 오지? 1초 만에 왔는데.
안녕.
와.
나는 여왕. 나는 니를 많이 도와줘서 저기 하늘나라의 여왕이 되었단다. 돈이 필요한 거나?
네.
어머, 미안해. 아, 괜찮. 기다려보게. 짠!
와, 진짜 마법사다.
자, 내가 돈으로 해볼, 나 돈으로.
아.
자, 기다려보아.
자, 여기 성냥이요. 좀 부족하죠?
아, 아니야. 이 정도면 많은 거야. 자, 내가 제일 좋은 거 줄게. 어머. 에이, 고마워. 이거 갖고 싶어?
그거 너무 비싸요. 그건 못 받아요.
자, 가자.
이건 진짜 못 받아요. 이건 너무 비싸요. 아, 이건 진짜 너무 비싼데.
받아버렸잖아. 가져. 나 상관없어.
이렇게나 많은데.
그래서 내가 다이아블록을 추천한단다. 자, 나는 마법사라 돈이 많거든.
와, 진짜 감사해요. 저도 마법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럼 다음에 내가 너가 많이 크면 마법학교에 또 놀러오게 시켜줄게.
감사합니다.
자, 그럼 네 소원을 들어줬으니 난 갈게.
안녕히 가세요.
안녕! 잘 있어.
와, 이제 난 부자야.
오늘 하루도 소원을 잘 이뤄주고 나는 이제 하늘나라로 간다. 여러분 안녕. 안녕.